응? 응? 다급한 손 뭐라 해야 돼? 짠! 고생하셨습니다.
스타일이.
맥주랑 펩시요.
그 가니까 없더라고요.
응. 운영위원회 끝나고 이후로 좀 잘했지.
어떡해, 나 몰라.
저녁 술집이야 유명한 여기도.
동네에서 술을 진짜 둘 다 너무 많이 마신 거예요.
단무지 하나만 더 주시고 완두콩도 하나만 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돌박이 숙주 먹고 거기 차돌박이 숙주 먹고.
차돌 숙주.
아, 진짜?
먹어도 돼. 나랑 어차피 가야 되니까 좀 이따.
아니, 딴 거 하지.
아니, 왜냐면
사이 드라이 제로 거품 가득.
근데 대박인데 배송료가 32,000원이야.
아니, 엄마 좋은 대로.
이 숟가락 떠서 빵이랑 같이 드시면 되고 그릇.
지현아, 가자. 이쪽으로 갈 거야? <laughs> 아, 할 거야? 응. 여기는 피부과여서 아 안 해도 돼. 이따가 아 하러 또 가자.
책 다 읽었어요?
네, 한 번씩 다 읽었어요.
네. 바닥에 앉으면 안 되지요. 지지 더러워요.
진현아, 우리 이번에는 아 하는 거야, 가서?
여기 가면 더 없을 것 같잖아. 여기 안에 들어가거나.
안 돼, 이거 할 거야. 키 한번 재보고 싶어? 옳지. 아, 줄었네, 오히려.
뿌 하는 거야? 아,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진아 뭐라고?
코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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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자. 내려가는 거 누르세요. 옳지? 아니야, 올라가는 거 누르지 말고 이것만.
옳지? 됐다.
엄마 카드는 주세요. 처방전 진원이가 그럼 야, 응, 엄마 카드만 줘, 카드만.
아와! 어머니.
할머니 보고 다녀오겠습니다.
엄마.
자, 다녀오겠습니다.
진원이 잘 갔다 오세요. 재밌게 놀고 와.
다녀오겠습니다.
진아, 엄마 봐봐. 아멘 하러 갈 거지요?
응.
주님, 그 은혜 가운데 사랑으로 다시 한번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항상 나가는 그 믿음의 고백 가운데에 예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갈 수
예, 엄마.
응? 응?
예, 예.
누나 다음에 또 만나요. 가자 이제 진아. 자, 여기 횡단보도지요?
형.
어?
어머니.
<laughs> 들었어?
왜?
할머니 이모 상어도 지금 하고 있어.
<laughs> 할머니 이모?
어머니.
할머니 이모 상어 뚜루루뚜루.
미아 이모가 좋아하시겠다.
그럼 이모 상어도 할까? 이모 상어? 이모 상어 뚜루뚜루 뚜루. 그 다음에 또 뭐 할까? 이한이 상어 뚜루뚜루 이한이.
우와, 무지개 구름 라떼?
나 찍는 거야? 여기다 널어줘?
응, 가자. 기아차 아니고 할아버지 차 타고 갔지.
가자, 가자, 가자. 타요, 타요.
타요버스야?
아야, 그거.
구급차도 있었어?
응. 어머니.
오, 진짜, 진짜 구급차네.
저기 있네. 진짜 구급차네. 응.
오, 뭐야 저거?
배발초.
레미콘.
이. 어? 구구야.
구급차 또 있었어?
아니.
아, 쉐보레였지?
어?
쉐보레였어, 쉐보레?
어.
곰탕이 놔두시면 곰탕은 끓여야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 타요. 우거지밥이에요. 갖다 드릴게요.
나는 디카페인이야.
언제 뭐 먹었나를 알 수 있어.
그럼 나도 한 잔 하나 찍어야 되겠다. 아까 곰탕은 안 찍었는데.
감자가 들어갔네.
오픈!
우와.
진아이 좋아요?
따따타.
어, 어.
꾸꾸아타.
진아 엄마 봐봐. 엄마 봐봐.
응?
진아이 좋아요?
응.
자, 엄마 한번 봐보세요. 좋아요?
빼.
엄마 봐봐. 엄마 봐봐.
빼.
아, 빼?
응.
알았어.
와.
삐뽀 삐뽀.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오? 부이?
나는 폴리야.
차차차?
나도 경찰차야. 너도 경찰차니?
어.
아, 그렇구나.
안녕.
안녕, 너는 뭐니?
코코아차.
아, 너는 구급차니?
어.
나는 경찰차 폴리야.
어? 안녕.
안녕, 너는 이름이 뭐니?
시추.
아, 넌 시투니?
어.
아, 만나서 반가워. 난 폴리야.
어. 어? 안녕.
안녕.
쳐.
안녕, 넌 이름이 뭐니?
쳐.
뭐라고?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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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트럭이라고?
어.
아, 트럭이구나. 너 이름 맥스 같은데 너 이름 모르니?
응.
너 맥스야, 맥스.
응?
아, 너? 너는?
응.
너는 샤인이네, 샤인이.
타인.
안녕, 샤인아.
어?
나는 폴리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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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넌 이름이 뭐니?
워터.
너는 프랭크네, 프랭크.
어?
프랭크.
어.
나는 폴리야.
응. 꾸따, 꾸따티.
굴찾기.
안녕.
안녕.
꾸따티.
굴찾기, 너는 이름이 포코야, 포코.
코코.
응, 포코. 나는 폴리인데 너는 포코야.
어.
너 이름 이제 알았니?
응.
그래.
꾸따티 또.
굴찾기 저기 또 있지?
뚜따테.
응.
뚜따테.
똑같아.
응.